이 일을 어떻게 해결한다. 아, 자네로군. 어서 오게.
라르트님, 너 자주 보는군.
고맙네. 여왕 폐하의 서신이라. 음, 베른성으로 귀환하라는 서신이네. 태양의 기사단이 베른성으로 돌아간다. 태양의 기사단! 우리는 베른성으로 돌아간다.
태양의 기사단이 베른성을 떠난 지 백 년이 흘렀다. 참으로 오랜 시간이었구나. 오늘 베른의 여왕인 나 에아달린은 태양의 기사단을 부활시켜 다시금 베른의 창으로 삼을 것이다.
여왕의 명령을 따르겠습니다.
아델,
기사 라하르트는 앞으로 나와 여왕의 명을 받으라.
태양의 기사단을 부탁한다, 라하르트.
명을 따르겠습니다. 나의 여왕이시여.
방금 봤어요? 태양의 기사단이었다고요.
어느새 백 년이나 지났구만.
라하르트 단장이 살아있다니 인간이 어떻게...
에그네 창, 드디어 그가 돌아왔어.
나는 언제든지 그대가 오기를 기다리고 있겠다. 그대 어서 오거라. 라하르트를 부탁한다.
폐하께서 기사단의 확장을 명하셨다네. 이에 태양의 기사단은 협력을 구하는 바이다. 협력을 요청하는 서신이 완성됐네.
누구보다 빠르게, 남들과는 다르게. 베른 특제 마법 서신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지그문트와 마지막 결전을 벌였었지. 수많은 기사들의 희생을 통해 만들어진 소중한 기회. 끝이다, 지그문트! 나는 지그문트의 심장에 창을 찔렀다네.
이미 늦었다, 라하르트. 이 땅에 그분이 오실 것이다. 파멸이 오리라. 어리석은 자들이여, 어둠에 굴복하라.
지그문트는 마지막 순간 마법진을 발동시켰다네. 자신을 제외한 모든 사람들을 제물로 삼아서 말일세. 이것이 나의 마지막 기억일세. 내가 살아 돌아온 이후 모든 것이 의문스러웠지. 자네에게 부탁이 있네. 기사가 되던 날, 나는 여왕 폐하와 베른을 위하여 목숨을 바치기로 맹세했네. <laughs> 그런 슬픈 눈은 하지 말게. 나 역시 죽고 싶지 않다네. 아직 할 일이 많이 남았으니 말이야.